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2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신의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어쩌면 그는 죽음까지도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바울에게 죽음은 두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소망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23절에 그렇게 말하죠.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특히 지금 바울의 처지처럼 현재가 너무나 힘들고 고될 때, 소망이 잘 보이지 않을 때 더욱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어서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자신이 아직 육체를 가지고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유익 때문이 아니라 교회의 유익 때문이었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만을 생각한다면 이 힘든 육신을 벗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바울은 지금 삶이냐 죽음이냐 이것을 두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중요한 주제는 소명, 하나님께 받은 소명이었습니다. 바울은 25절 이하에서 이 두 가지로 빌립보 교회를 향한 자신의 소명, 즉 자신이 살아서 해야 할 일들을 말합니다.
하나는 빌립보 교회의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일입니다. 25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여러분의 발전과 믿음의 기쁨을 더하기 위하여 여러분 모두와 함께 머물러 있어야 할 것으로 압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 사역 초기에 복음을 받아들였던 건강한 교회입니다. 하지만 복음을 위협하는 세력은 빌립보 교회에 그냥 두지 않습니다. 이 복음의 반석 위에 이 교회가 든든히 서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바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가 살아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만나야 하는 이유 하나 더 있습니다. 26절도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내가 다시 여러분에게로 가면 여러분의 자랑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 때문에 많아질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 들은 어떤 이들은 절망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듯이 바울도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의 손에 잡혔구나. 이제 복음은 끝이구나. 그런가 하면 어떤 이들은 바울의 석방과 복음의 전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바울이 감옥에서 나가게 된다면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은 이 복음이 갇혀있지 않다는 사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이들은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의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기쁨 가운데 만나게 될 것을 바울은 소망하면서 27절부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두 가지 당부합니다. 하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들의 대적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바울이 이렇게 두 가지를 당부하는데요. 바울은 사실 이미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바울 지금 삶과 죽음 사이에서 고뇌하고 있지만 사실은 소명을 먼저 생각했죠. 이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한 모습일 것입니다. 이 복음을 죽음의 문제보다도 더 중히 여기는 삶. 바울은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를 위협하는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 대적들은 바울을 감옥에 가둘 수는 있었지만 복음에 대한 그의 열정과 복음으로 인한 기쁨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빌립보서의 별칭이 기쁨의 서신입니다. 이 바울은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복음 때문에 받는 박해도 기뻐하며 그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부탁한 두 가지의 당부대로 바울은 이미 살고 있습니다. 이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삶은 이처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30절에서 그가 이렇게 말하죠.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바울과 빌립보 교회의 삶은 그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당부한 두 가지 당부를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삽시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엇이 복음에 합당한 삶일까요? 무엇보다도 복음의 본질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본질상 두려움을 밀어내는 성질을 가집니다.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었던 죄의 권세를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것이 복음이니 복음을 믿는 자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죽음보다 두려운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세상 살다 보면 우리는 이 복음보다 가벼운 일들 때문에 두려움과 걱정, 근심에 쌓여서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런 걱정과 근심이 쌓이다 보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겠죠. 그렇게 바울이 당부한 두 가지 복음에 합당한 삶과 두려움이 없는 삶은 서로 연결됩니다. 오늘 아침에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새깁시다. 감옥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의 삶을 살았던 바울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도 인도해 주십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복음을 기억하며 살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나에게 걱정과 근심을 주는 것들을 이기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보다도 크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청연가족 되기를 바랍니다.